어떤 친구라도 있어서 두 팔을 크게 벌려 반갑게 맞아준다면 그것으로 충분했으리라. 그러나 눈물은 그가 잠겨있는 사랑 없는 세계의 경계선을 건너지 못하고 멈추었다. 이천십이 년 유월 이십사일 불분명한 원인으로 자연사한 핀타섬의 거북이. 외로운 조지는 세상에서 가장 고독한 코끼리 거북이었다. 갈라파고스의 상징이었던 코끼리 거북이는 몸길이 일 점 사 미터에서 일 점 팔 미터의 길이에 사백에서 오백 킬로그램이나 나가는 거대한 종이다. 조지는 갈라파고스 제도의 섬 가운데서도 핀타섬에서만 살아온 킬로노이디스 니그라 아빙도니종의 마지막 개체이다. 다른 종들과 마찬가지로 핀타 코끼리 거북이 역시 무분별한 남획으로 인해 멸종되었다고 여겨졌다. 핀타섬의 환경 역시 좋지 않았다. 어부들이 자연 방목한 염소들의 개체수가 사만 마리까지 늘어나면서 코끼리 거북이가 살 수 없는 환경이 된 것이다. 때문에 천구백칠십일 년 외로운 조지의 발견은 일종의 기적이었다. 달팽이를 연구하던 헝가리의 생물학자 요세프 바고볼기가 찰스 다윈 연구소로 옮겨 다른 유사종들과 교배했지만 모두 실패했다. 십삼 년간 외로운 조지는 두 마리 유사종과 교미하여 열세 개의 알을 낳았지만 모두 무정란이었다. 평균 이백 살을 사는 코끼리 거북이는 보통 팔십 년에서 백이십 년을 살지만 이미 너무 오랫동안 홀로 야생 속에서 살았던 탓일까. 종의 복원 프로젝트라는 이름하에 강요된 교미가 외로 외로운 조지에게는 홀로 지낼 때보다 더 외로운 일이었는지도 모른다. 외로운 조지는 백 살이 되던 해 사육센터에서 죽은 채 발견되었다. 조지의 사망 원인은 부검 후에도 발견되지 않았다. 외로운 조지는 가장 고독하다고 알려진 코끼리 거북이지만 일부 과학자들은 매년 일에서 오 종의 동물들이 빠르게 사라지고 있다고 말한다. 지구상에 딱 한 마리 남겨져 있던 랩스 청개구리, 터피도 마찬가지였다. 이천육 년 남미 파나마 중부의 산악지대에서 양서류의 치명적인 항아리 곰팡이가 퍼지면서 일대에 서식하던 랩스 프린지 림드 청개구리도 같이 멸종되었다. 유일하게 발견된 이 수컷 개구리는 살아있는 내내 애틀랜타 식물원으로 옮겨져 인기를 얻었지만 이 청개구리의 삶 역시 고독했다. 다른 종들과 다르게 랩스 청개구리는 같은 종이 아니면 아종과 교배하지 않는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그는 외로운 조지처럼 교배를 강요당하지 않았다. 터피는 살아있는 내내 울지 않았다. 비가 올 때 개구리가 시끄럽게 우는 이유는 호흡하기 쉬워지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 짝짓기를 하기 위해서다. 이미 그 외에 같은 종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는지 터피는 더 이상 울음소리를 내지 않았다. 녹음된 암컷 랩스 청개구리의 울음소리에도 반응하지 않았다. 본능적으로 터피는 그것이 살아있는 암컷이라고 인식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천오 년 가장 고독하다고 불린 랩스 청개구리 터피 역시 마지막 종으로서 사라졌다. 마지막 개체로서의 고독과는 다른 세상에서 가장 슬프고 보답받지 못한 사랑 때문에 고독한 새라고 불리는 나이젤이라는 새가 있다. 나이젤은 가마우지과의 바닷새로 가넷이라는 종으로 불린다. 가넷이라는 이름은 게걸스럽게 먹는다는 의미에서 붙여진 종의 이름이다. 환경보호론자들은 가넷의 서식지를 만들기 위해 뉴질랜드의 마나섬에 가짜 가넷을 만들었고 암컷 가넷의 소리로 살아있는 가넷들을 유혹할 심상이었다. 나이젤은 이천십오 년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그 섬에 정착한 가넷이었다. 팔십 마리의 가짜 가넷 조형들이 존재하는 섬에 나이젤이 처음 도착하자마자 환경보호론자들은 흥분을 감출 수 없었다. 나이젤의 슬픈 사랑은 이때부터 시작되었다. 나이젤은 자신이 선택한 가짜 모형 암컷에게 오 년간 구애를 시작했다. 자신이 선택한 가짜 모형 암컷 가넷을 위해 둥지를 짓고 차갑고 시린 콘크리트 깃털을 다듬어 주었으며 깊은 유대감으로 소통을 하는 듯 보였다. 몇 년 만에 실제 가넷들이 섬에 도착했지만 나이젤은 살아있는 새들에게는 관심이 없었다. 나이젤의 사랑은 오직 가짜 암컷 가넷에게만 있었다. 사 년 동안 구애를 했음에도 반응이 없는 가짜 모형 암컷 가넷에 대한 비참한 짝사랑에 지쳤던 탓일까. 나이젤은 이천십팔 년 일월 가짜 암컷 가넷 옆에서 죽어 있었다. 환경관리부인 크리스 벨은 그의 죽음에 대해 이와 같이 말했다. 정말 실망스러웠을 겁니다. 나이젤이 외로웠든 아니었든 그는 그녀에게서 어떤 반응도 오지 않으리라는 사실을 알았을 테니까요. 매우 혼란스러운 경험이었겠죠. 그 오랜 짝사랑에도 보답받지 못한 나이젤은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었을 겁니다. 마나섬의 개척자이자 첫 가넷은 세상에서 가장 고독한 새이자 슬픈 짝사랑의 심볼로 끝나버렸다. 모든 짝사랑은 일종의 일방통행인 것 같다. 그렇다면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 것이 불가능한 종은 그 배로 고독하지 않을까? 오십이 헤르츠 고래는 다른 고래와 소통할 수 없었다. 이 고래는 일평생 다른 고래들과 다른 주파수로 노래했기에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고래라고 불렸다. 오십이 헤르츠는 사람들이 듣기에 낮은 저음에 불과하지만 다른 고래들에 비해 훨씬 높은 주파수를 가지고 있다. 지느러미 고래는 이십 헤르츠로 노래를 하고 푸른 고래는 십에서 사십 헤르츠로 노래를 한다. 오십이 헤르츠로 노래를 하는 고래는 지금까지 발견된 적이 없었다. 이 고래는 윌리엄 와킨슨에 의해 처음 발견되었다. 와킨슨은 십이 년간 매년 이 오십이 헤르츠의 고래가 우는 소리를 녹음했다. 이 고래는 지금까지 어떤 고래 그룹에도 속해 있지 않다고 전해진다. 아종의 교배로 인해 만들어진 독특한 존재라는 설도 있지만 그들이 스스로 주파수의 범위를 높이고 있다는 이야기도 있다.
그 어떤 설이 존재한다 하더라도 그가 그 누구와도 소통할 수 없는 언어로 말하고 있는 건 사실이다. 태어나서 지금까지 그 어떤 고래도 그의 이야기를 들을 수 없는 것이다. 이 고래는 너무 유명해서 수많은 아티스트들의 창작 모티브가 되기도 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방탄소년단도 이천십오 년 The Most Beautiful Moment in Life에서 웨일리언 오십일을 발표했다. 그렇다면 세상에서 가장 고독한 존재들은 오직 동물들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일까? 꼭 그렇지만도 않다. 세상에서 가장 고독한 나무라고 불리는 존재들도 있다. 서아프리카의 테네레 황무지에는 삼백 년 동안 고립된 유일한 아카시아 나무가 있었다. 한때는 나무숲을 이루고 있었지만 아카시아 나무 하나를 제외한 모든 생명체가 멸종되었다. 테네레의 나무에 사백 킬로미터 반경으로 살아있는 생명체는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 뿌리는 모래 속 깊이 사십 미터에 달했다. 모든 생명체들이 사라졌으나 황무지에서 유일하게 자라는 아카시아 나무는 투아레그 사람들에게 신성한 나무가 되었다. 세상에서 가장 고독한 나무로 알려지자 수많은 탐험가들에 의해 유명해졌고 천구백삼십 년대 황량한 황무지의 랜드마크가 되었다. 천구백삼십구 년 사하라의 중앙서비스 업무를 맡은 미셸 레수르드는 이와 같이 말했다. 나무의 존재를 믿으려면 나무를 봐야 한다. 이 나무의 비밀은 무엇일까? 수많은 낙타의 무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살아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길을 잃은 낙타들은 왜 이 나뭇가지와 잎을 먹지 않는 것일까? 이 길을 지나치는 캐러밴들이 차를 끓이기 위해 이 나뭇가지를 사용하지 않는 것은 또 무엇 때문일까? 유일한 답은 캐러밴들에게 이 나무는 금기이며 신성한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이다. 이 아카시아 나무는 이 황무지의 유일한 등대였다. 이 나무가 삼백 년간 이런 고독 속에서 살아있을 수 있는 이유는 표면적인 모래땅 아래로 지하수까지 그 뿌리가 도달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런 강인한 생명력도 한낱 인간의 실수 앞에서 멸종해버린다. 천구백칠십삼 년 술에 취한 트럭 운전사가 이 나무를 들이받아버린 것이다. 오늘날 나무의 마른 줄기는 니제르 국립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으며 가장 외로운 나무라고 불리던 테네레의 나무가 있던 자리에는 금속 조각이 세워져 있다. 세상에서 가장 고독한 테네레 나무가 사라진 뒤 이 고독의 계보를 이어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나무라고 불리는 나무가 다시 등장했다. 뉴질랜드의 남극 캠벨섬에 있는 가문비 나무는 이십 세기 초 뉴질랜드 주지사인 램펄리경에 의해 심어졌다. 백 미터까지 자라는 이 가문비 나무는 다섯 번째로 큰 침엽수이며 주로 기타의 상판으로 제작되는 나무 중 하나이기도 하다. 캠벨섬은 이 나무가 성장하기 불가능한 조건을 가졌다. 뉴질랜드 본토에서 남쪽으로 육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이웃한 섬에는 격렬한 서풍이 불어 나무의 성장을 더디게 만들었으며 기온이 섭씨 십 도 이상 올라가는 경우도 없었다.
매일이 흐리고 대부분의 날은 비가 내렸다. 캠벨섬에 비가 내리지 않는 기간은 사십 일뿐이었으며 일조량은 연간 육백 시간에 불과했다. 이러한 조건에서 살아남은 세상에서 가장 고독한 가문비 나무는 이 나무를 제외하고 어디에서도 자라지 않았다. 이 나무도 결국 혼자였다. 고독과 생존은 특수한 상호관계가 있는 듯하다. 베르톨트 브레히트의 살아남은 자의 슬픔이라는 시에는 이런 구절이 있다. 오직 운이 좋았던 덕택에 나는 그 많은 친구들보다 오래 살아남았다. 그러나 지난밤 꿈속에서 이 친구들이 나에 대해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렸다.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그러자 나는 나 자신이 미워졌다.